백신 나온다고 하는데 말이 되는 소리냐, 21년도까지 마스크를 쓴다는 게. 이런 글들이 진짜 많았어서 나는 내가 우리 신령님 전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말을 한 건데 진짜 저희 21년도까지 마스크 다 썼잖아요.
그쵸.
그때 저한테 <laughs> 뭐라고 하셨던 분들 사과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영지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작년에 이제 예언하신 것처럼 이제 코로나 변이 오미크론이 이제 주 세력종 뭐 이제 10,000명이 넘어갔다.
네. 네. 맞아요. 제가 그때 그랬을 거예요. 새로운 거 또 나와.
불가능이래요, 엄마들. 후년은 돼야 될 것 같아. 조금 덜하긴 하다고 할아버지가 그러는데 또 다른 것도 오고 이제 좋은 세상 다 갔다고 그래요.
음,
또 나오고 또 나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델타에서 이제 뭐 오미크론까지 이렇게 왔는데 아마 이제 뭐 뉴스에서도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설 연휴가 되게 걱정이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예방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실은 그래요. 백신 같은 경우에는 참 뭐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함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맞기는 했는데 큰 이상은 없었어요.
음,
저는 맞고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오시는 손님분들 중에 간혹은 뭐 백신 맞고 뭐가 안 좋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차마 뭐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음,
다들 조심해서 체력 관리 잘 하셔서 좀 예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올해 코로나 끝나나요?
그 질문을 제가 2020년도에 여름에도 받았었어요.
음,
그때 근데 2020년도 여름이 이제 막 백신이 이제 개발되고 나온다 막 이럴 때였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영상에 코로나 2021년에도 안 사라진다.
음,
그리고 계속 새로운 게 또 나온다.
음,
그리고 마스크 벗는 날은 그 후년 정도 돼야 조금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 그 후년이 이제 2022년인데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제가 그때도 말했잖아요.
음,
계속 가긴 할 거라고 이게.
음,
그것처럼 뭐 지금 뭐 방송에서도 나오지만 뭐 풍토병처럼 갈 거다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올해 어떤 종식의 흐름으로 이렇게 가는 단계로는 갈 거는 같은데 이게 풍토병처럼 좀 자리 잡아서 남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흔히 이제 말하는 감기처럼.
그렇죠. 왜냐면 지금도 옛날 메르스 걸리는 분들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신종플루도 옛날에 우리 신종플루 처음 그거 했을 때 막 되게 그거 했지만 그 시기가 지나서는 지금은 약간 간혹 간혹 주변에 신종플루 걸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것처럼 아마 그런 풍토적으로 어떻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음.
근데 그런 날이라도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때 되면 마스크를 벗는, 음,
그래도 접종률이 높아지고 어느 정도 풍토적으로 된다고 하면 그래도 다들 이제 벗는 수순으로 가지 않을까요?
아,
근데 조금 사실은 임인년도 조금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임인년도 좀 어려울 수는 있다.
임인년도 좀 마스크를 벗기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때 제가 그 영상이 올라오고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 그때 올라오고, 왜냐면 너 저한테 어떤 분이 그때 댓글에서도 백신 나온다고 하는데 말이 되는 소리냐, 21년도까지 마스크를 쓴다는 게. 백신 나온단다, 이미 백신 나온다고 뉴스까지 나왔는데 너 왜 그렇게 얘기하냐, 이런 글들이 진짜 많았어서 나는 내가 우리 신령님 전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말을 한 건데 사실은 너무 황당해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진짜 저희 21년도까지 마스크 다 썼잖아요.
음, 그쵸.
지금도 저는 이제 찍는다고 벗고 있지만 쓰고 계신 상태고, 그때 저한테 <laughs> 뭐라고 하셨던 분들 사과하세요.
네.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예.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제 손님분들 대면도 조금 힘드실 때도 있죠, 사실.
대면하기가 사실 어려울 때도 많고, 이제 저희는 보통 예약하면 예약하신 분들만 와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친구를 데리고 온다든지 뭐 가족분들을 너무 많이 동반하고 오시면 이 한 공간 안에 너무 많은 사람이 있는 게 사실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예약하신 분들은 코로나 기간에는 그래도 본인 당사자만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아, 공수가 틀리기 바라는 마음이 생기네요, 이게.
좀 씁쓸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빨리 벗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이렇게 오래 간다고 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힘드시고, 특히 자영업자 분들은 진짜 그러니까 맨날 상담하러 오셔서 듣는 소리를 같이 듣고 있으면 진짜 너무 속상해요.
음, 음,
뭐 할 수 있는 아예 루트가 없으니까 그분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답답한 것 같아요.
그,
예를 들어서 저희도 답답한 게, 만약에 이 사람들 장사 안 되는 게 진짜 영적인 원인에만 있다면 하다못해 그거를 풀어서 코로나 시절이 아닌 것 같으면 장사를 잘 되게 도와줄 수 있는 방향을 찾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아예 장사를 못하게 국가에서 원천 봉쇄를 해놓은 상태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이걸 참 도와드릴 방법도 없고, 아무리 이 사람들의 기도를 드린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구군 기도나 이런 거를 차라리 많이 해드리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은 게, 이거는 한 개인의 어떤 문제가 아니잖아요.
음. 국가 차원이죠.
국가 차원이고 진짜 국가를 넘어서서 세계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구군 기도를 주시고 아마 그런 기도와 그런 발언을 하라고 자꾸 신령님 전에서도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